예레미야 4장 1절에서 3절 말씀이었습니다. 네, 한 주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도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원하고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거를 구별하고 듣고 회개하고 돌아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살던 시기는요, BC 600년경이었습니다. 그 시대를 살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 시대와 예레미야가 살았던 시대가 그리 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악함이 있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했던 것들을 보면 지금 이 시대와 그렇게 뭐가 그렇게 다를까? 사람들이 악해지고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 많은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홍수가 나고 비가 안 오던 곳에서 비가 오고 눈이 안 오던 곳에서 눈이 오고 땅이 갈라지고 이렇게 이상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들은 자기의 지식을 가지고 자기의 이성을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결정을 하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라든지 그런 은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귀신도 없고 성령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그렇게 부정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가운데 이 영적 무지함을 일깨워주고 한 생명도 거저왔다가 거저가는 생명이 없고 인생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일깨워줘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점점 점점 느껴져 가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누가복음 11장 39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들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백성들의 인정과 존경을 한 몸에 받기 위해서 자기의 본래 모습과는 상관없이 각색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탐욕과 악독으로 이웃을 괴롭히며 외식하면서도 사람들 앞에서는 자기의 거룩함을 보여주는 그런 보여주는 믿음을 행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에 다녀요. 겉으로는 믿음의 생활을 해요. 그런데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또 한 부류가 있죠. 교회에 다니면서 계시록 2장 19절에 보면 내가 내 행위와 사랑과 섬김과 믿음과 내 인내와 내 행위를 아노니 마지막 것이 처음 것보다 많도다. 보라, 참는 자들을 우리가 행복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지극히 동정심이 많으시며 친절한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시니라. 욥기 5장 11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친구는요, 좋은 친구는 믿어주는 사람이고요. 좋은 친구는 배신하지 않는 사람이고요. 좋은 친구는 위로가 되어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부류에 속하는 분입니까? 또한 여러분은 또 하나님에게 어떤 부류에 속하는 사람입니까? 바리새인처럼 겉만 그럴듯한 번지르르한 그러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인내와 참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사람입니까? 스스로 생각해보고 판단하시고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힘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습니다. 저는요, 힘들 때마다 나의 길이신 하나님, 나의 생명이신 하나님, 나에게 길을 열어주세요. 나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 우리 집사님은 뭐라고 고백을 할까요? 힘들 때마다. 예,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정말 외로울 때, 외로울 때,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다고 느껴질 때, 그때 주님 앞에 나아가 고백하는 말이 무엇이 있을까요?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께 정말 간절히 붙들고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한 고백하는 말들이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찾아오셨던 예수님, 그분이 나의 길을 열어주셨고요. 진리 가운데 저에게도 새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처음 다닐 때부터, 교회를 처음 다닐 때부터 이렇게 길을 열어주셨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주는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갔던 것은 아니에요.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요새요 방패요 산성이요 라고 고백할 때요, 그것은 그가 그것을 간절히 필요로 했던 시간을 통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산성이 필요했던 간절한 시간이 있었고요. 방패가 필요했던 간절한 시간이 있었어요. 다윗에게 하나님이 필요했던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길이 필요했던 시간이 있었고요. 생명이 필요했던 시간이 있었어요. 그 시간을 통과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만났고 길이 되신 하나님을 만났고 생명이 되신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하나님이 필요하세요? 어떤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 필요하세요? 너의 도움이 어디에서 올고? 너의 도움이 어디에서 올고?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필요하십니까? 그 과정을 통과할 때 나의 믿음의 고백이 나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과정을 통과할 때. 지금 무엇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그것이 나의 부끄러움이 아니라 나의 믿음이 고백이 되고 나중에는 나의 신앙의 간증이 되고 삶의 목적으로 변하는 기적 같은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내 의로, 내 선으로, 내 뜻으로 행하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내 의로 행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때로는 지칠 수도 있고요. 때로는 포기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이루는 것만이 역사하는 힘이 있고 그 힘은 강하고 지속력이 있고 또한 견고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낼 수 있고 믿음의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가 멸망하게 된 원인은 하나님의 언약과 율법을 깨뜨린 죄악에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율법을 깨뜨렸고 어떠한 죄악을 지었을까요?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우상에게로 가지 말고 내게로 돌아오라. 어떻게 하는 것이 돌아오는 걸까? 첫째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증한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가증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예요? 우상 숭배하는 것이에요. 우상 숭배. 예. 십계명 중에서도 가장 첫 계명이 뭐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했습니다. 당시 대표적인 우상이 어떤 우상이었냐면 바알신이었어요. 바알신. 그리고 아세라 우상이었어요. 바알신이 뭐냐면 농경신으로서 풍요를 상징하는 우상이었어요. 풍요. 물질 만능의 우상을 가리키는 게 바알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세라는요. 아세라는 뭐냐면 매혹적인 여인, 예, 쾌락의 상징입니다. 쾌락, 즐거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겼지만 마음속으로는 물질의 신을 섬겼고 쾌락의 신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겸하여 물질과 쾌락을 섬겼습니다. 둘째는 하나님 안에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버리는 것에 대해서 미련을 가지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갈대와 같아요. 그래서 수시로 변하죠. 수시로. 오늘의 마음이 내일과 같지 않고요. 지금의 마음이 몇 시간 지나면 다를 수 있어요. 예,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고 작심삼초라는 말도 있어요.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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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의 마음은 변해요. 그쵸? 그런데 이 믿음을 가지고요, 평생을 살아간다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쵸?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줬다고 해서 그 은혜를 가지고 평생 살아간다는 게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죠.
사람의 마음은 수시로 변해서 오늘 좋다가 내일 싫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의 속성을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잘 아세요. 누구보다도 잘 알아. 그래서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아시기에 성경 말씀에 흔들리지 말아라, 흔들리지 말아라. 그 말이요, 성경 곳곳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예, 너는 흔들리지 말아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예, 그런 말씀들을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다. 흔들리지 않으면 그 수고가 헛되지 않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또 시편 16장 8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네, 항상 이 말씀을 붙들고 흔들리지 아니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주 안에서는 견고해야 합니다. 믿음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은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사람을 사랑하는 것과는 달리 견고해야 합니다. 네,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고 훌쩍 떠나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 인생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뭘 지키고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싶을 때도 있습니다. 정말 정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버지 저는 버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있게 하심도, 이곳에 있게 하심도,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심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세 번째, 진실과 공평과 정의로 행하는 것입니다. 2절에 살아있는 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또 내가 진실하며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며 세상 모든 나라가 너를 보고 나에게 와서 복을 구하며 나를 찬양할 것이다. 진실이란 겉과 속이 똑같은 거예요. 진실은. 그리고 공평한 것이라는 것은 평등한 것이에요. 정의란 바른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정의는 꼭 사랑이 내포된 정의, 사랑이 그 안에 있는 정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너희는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씨를 뿌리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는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농사를 지으려면 몇 가지 기본적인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좋은 땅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는 좋은 종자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농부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는 그 곡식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햇빛과 비가 필요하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이고요. 능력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씨예요, 씨. 네? 씨예요. 씨라고 비교를 하는데, 예, 하나님의 말씀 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옥토는 무엇일까요? 옥토? 좋은 밭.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라고 많이 비교를 합니다. 좋은 옥토. 우리가 마음의 밭이 좋은 옥토가 되어야 씨앗이 뿌려졌을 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본문 말씀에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하는데, 묵은 땅은 어떤 땅일까요? 농사를 짓지 않아서 잡초가 무성한 땅이에요. 공장 옆에 봄이 되면 이 쟁기를 가지고요, 그 땅을 다 뒤집어 엎죠. 땅을 다 기경을 해요. 기경을 하는데 그 겨울 내내 다져졌던 땅을 다 뒤집어 엎어요. 왜냐하면 이게 딱딱한 땅을 뚫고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씨앗이 심으면 그 부드러운 땅에 땅을 잘 뚫고 올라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밭을 기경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닫혀진 마음, 굳어진 마음, 고집스러운 마음, 단단하게 굳어진 마음, 또 교만한 마음. 이 마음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씨앗이 들어가면 싹이 틀 수가 없어요. 이 말씀이라는 씨앗이 딱 들어오면 튀겨져 나가요. 썩어버려요, 이 안에서. 내 스스로가 이것을 그냥 녹여버려요. 썩혀버려요. 아, 이거는 뭐 내 스스로가 판단해서 이 말씀을 제껴버려요. 이거는 내가 들을 말씀이 아니야. 이거는 다른 사람이 들어야 될 말이야. 이것은 내가 안 들어도 되는 말이야. 이렇게 말씀을 제껴버리고 놓아버려요.
성경 말씀에 단 한마디도요, 내가 들어서는 안 되는 말씀이 없어요. 다 내가 들어야 될 말이고, 내가 새겨야 될 말이고, 내 마음밭에 뿌려져야 되는 씨앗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져 있으면 그 씨앗이 심겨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사람들의 경험에 의해서, 내 경험에 의해서, 내 지식에 의해서 이 말씀들이 심겨지지 않는다면 그것을 내 마음이 기경을 해야 돼요. 어떻게 기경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먼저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요, 회개해야 돼요. 회개. 하나님, 내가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요, 말씀이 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나올 때요, 그 발걸음이 너무 무겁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요, 기도가 잘 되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하루를 생활을 할 때 주님과 동행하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무슨 문제 앞에 닥쳐 있을 때요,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나가는 게 아니라요, 세상과 타협하려고 하고요, 하나님, 내가 해결을 하려고 해요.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선하게 사는 것 같지만, 내가 죄를 짓지 않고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제껴놓고 사는 내 삶이 곧 죄의 삶이고 우상을 따라 사는 삶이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의 삶이고 그렇습니다. 내가 문제 앞에 직면을 했을 때 어디를 따라가냐 이거예요. 무엇을 따라가냐 이거예요. 정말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들고 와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길이신 여호와여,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걸음은 지금 어디로 옮겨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했습니다. 1년에 몇 번씩이나 듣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믿음의 싹이 잘 자라는 듯해 보여도 어느 순간 우리 마음속에는 가시덤불이 가득 채워질 때가 있습니다. 믿음의 열매가 있겠지 하는 순간 가시덤불로 인하여서 믿음의 열매가 자라는 것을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이 가시덤불은요, 누가 뿌리는 줄 아세요? 가시덤불은 사단이 뿌려요. 사단이. 우리가 자라지 못하도록, 우리가 잘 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사단이 가시덤불을 뿌렸는데 우리는 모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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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면요, 정말 열매 맺지 못하는 가운데 있을 때 그 가시덤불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행악을 인하여 나의 분노가 불같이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니 내가 내 밭을 기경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나선 것이다. 내 뜻이다. 내가 결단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결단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결단하실 때는 엄청난 아픔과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결단하실 때는요, 내가 그것을 발견하고 뽑아버리면 괜찮아요. 근데 그것을 내가 영적 무지로 인하여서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끌고 갈 때요, 하나님이 결단해서 그것을 뽑아버리기로 결정을 하시면 내가 고통을 겪는다는 얘기예요. 내가 고통 가운데 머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오히려 그것이 감사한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내버려 두지 않고요, 그것을 뽑아서 내 자녀로 삼겠다라는 얘기예요. 그것 또한 감사한 거예요. 비록 내가 고통 가운데 머물겠지만 그것을 뽑아버려서 너를 축복의 자리로 옮겨놓겠다라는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것도 오히려 감사하죠. 그러나 그 자리에 가기 전에 내가 미리 그 가시덤불을 파악을 해서 가시덤불을 제하는 것이 먼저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먼저 알 수 있고 파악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요, 문제가 되는 것은 사단이 뿌린 가시덤불이에요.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영적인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해하고 용서하고 양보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반면 절대로 타협해서도 안 되고 용서해서도 안 되고 이렇게 이해해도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칼같이 끊어버리고요. 여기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절대 안 돼. 그런 지켜야 되는 선을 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그것을 넘어가면요, 우리는 죄를 짓게 되고요. 그것은 죽음의 능선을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정말 하나님의 경고 앞에 그 능선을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주변에 사단이 뿌려놓은 가시덤불이 너무도 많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나요? 들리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은 정말 너무나도 많이 널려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도 예수님보다도 더 많은 시간 친근하게 다가오는 것이 그것들입니다. 더 많이 나를 따라다니고 더 친근하게 나에게 다가옵니다. 알게 모르게 정말 내 곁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과감하게 뿌리치고 정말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손을 잡고 회복하시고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요. 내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부족함이 없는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성령님의 은혜로 내가 주님, 내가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세상에 주는 기쁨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더 좋습니다. 세상이 주는 쾌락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에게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예수님과 동행하시길 축복하며 기도합니다.